붙임머리 하면 티가 나는 것 때문에 고민이시죠? 여러분들이 모르는 웨이브 붙임머리 세계를 인도해 드리겠습니다. 붙임머리를 여러 번 해본 친구들도 웨이브 붙임머리 몰라요. 왜? 안 해봤으니까. 내 모발도 펌을 하면 안 좋아지잖아요. 붙임머리도 모발 손상이 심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펌 붙임머리를 좀 꺼려 하세요. 하지만 웨이브 붙임머리를 한 친구들은 호응도가 좋습니다. 왜? 너무 자연스러웠거든요. 붙임머리를 했는데 붙임머리인 줄 모른다고 할 정도로 만족도가 최고입니다. 이 웨이브 붙임머리에 대해서 오늘은 옥지 언니가 꼭꼭 집어드릴게요. 나는 단발머리인데 생머리 머리에 웨이브가 어울릴까? 따로 놀지 않을까? 티가 날 것 같은데. 여러분, 제가 웨이브 붙임머리를 할 때는 내 머리 펌이 되신 분들보다 그냥 기본 생머리이신 분들이 더 편하니까 그냥 생머리에 붙이라고 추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 다르게 펌을 건 머리에는 컬이 뻗침 현상이 생기게끔 해버려서 관리가 오히려 더 번거롭더라고요. 숏컷 머리거나 똑단발이거나 중단발이거나 긴 머리거나 컷 기장에 따라서도 이 웨이브 붙임머리가 호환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숏컷에서 컬이 만들어지는 웨이브가 상당히 이쁘게 나옵니다. 단발일 경우는 약간 윗부분하고 경계선이 살짝 겹치기 때문에 그래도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웨이브 붙임머리가 나오거든요. 근데 긴 머리인데 숱이 없으신 분들 해보시면은 그래도 풍성하고 분위기 자체가 생머리랑 바뀌기 때문에 또 호환성이 좋아서 그렇게 붙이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요렇게 생머리인데 웨이브가 어울릴 거라고 상상을 못하기 때문에 해보지도 않고 일단은 웨이브 붙임머리를 쳐다보지 않은 경향도 있습니다. 펌 붙임머리 같은 경우에는 두피만 좀 살짝 말리고 전체적인 컬감을 그대로 살려주게끔 에센스를 바르면 그냥 끝이에요. 그런데 나는 컬을 조금 더 고데기처럼 하고 싶다는 친구들은 펌 해보신 분들 간혹 미용실 가면 돌돌돌 말아서 말리라고 하죠. 그죠? 그럼 고데기처럼도 가능합니다. 물론 손재주에 따라서 다들 번거롭기도 하고 힘든 코스긴 하지만 그래도 디자인을 나는 그냥 내추럴한 컬을 한다, 에센스 바르시면 되고, 돌돌돌 말아서 고데기처럼 하고 다니고 싶다 그러면 조금 시간을 투자를 하셔서 예쁘게 하고 다닐 수 있거든요. 이렇게 웨이브 붙임머리는 다양한 스타일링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펌을 해보신 분들은 다 숙지가 되어 있으신데 펌을 안 하셨던 분들은 생머리일 때 늘 말리던 습관이 있어서 이 웨이브를 그냥 풀어버리시더라고요. 그 부분이 엔지입니다. 당연히 풀리겠죠. 두피 부분도 해결이 되고 웨이브도 자연스러운 내추럴한 웨이브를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